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삼백오십칠 장. 통일찬송가는 삼백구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게을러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절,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겠습니다. 십이 장의 끝절까지. 십삼 절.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예, 문 두드리기를 열어 대를 보고 놀라는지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 때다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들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십이 장의 내용에서는 이제 헤롯 아그립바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하고요. 또 이제 유대인들 종교 세력뿐 아니라 정치 권력이 이제 사도들을, 교회를 탄압하는 그 이제 상황 이야기입니다. 베드로가 감금이 되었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옥을 열어주시고 이제 옥에서 나오게 하셨죠. 베드로는 이제 교회가 모여 있는 거예요. 이제 이 당시 교회라고 하면은 모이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예배당이 아닙니다. 이제 가정에서 모이는 이제 얼마간 되는 사람들, 많으면은 몇십 명, 뭐 적으면은 어, 어, 뭐 몇 명까지도 이런 이제 교회 공동체들이 있는데요. 베드로가 이제 대문을 두드렸다 하는 이 대문은 이제 소위 우리가 알고 있는 마가의 집이죠. 아마 오순절 성령 임하신 곳이 이곳이 아니겠느냐 하고 추측은 하지만 그렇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 보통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찌됐든 이제 지금 모여있는 집은 이제 마가의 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으로 이제 가서 문을 두드렸더니 거기 모여있던 사람 중에 이제 로데라고 하는 한 여자아이가 있어서 이제 누군가하고 나와봤더니 이제 베드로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문을 열어주질 않고 놀래가지고 뛰어들어가서 이제 베드로가 왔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안 믿는 거죠. 올 리가 없으니까. 헤롯 아그립바, 이제 헤롯이 잡아가뒀다. 헤롯, 여기서 나오는 헤롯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일반적인 그 헤롯, 예수님 탄생 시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베들레헴에 두 살 아래 아기들은 다 죽이라 했던 그 헤롯, 그 헤롯의 손자입니다. 손자 헤롯 아그립바라고 하는 그런 이제 임금인데, 이 헤롯 아그립바가 교회를 압박하고 베드로를 잡아넣었다가 베드로가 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화풀이를 경비병들에게 하는 거죠. 그래서 경비병들을 다 이제 처형해라 라고 명령을 하는 아주 잔인한 짓도 저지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헤롯이 교회를 탄압하는 이야기에 이어서 그 뒤에 나오는 이야기는 헤롯의 죽음 이야기입니다. 헤롯이 죽었죠. 근데 어떻게 죽었느냐? 교회를 탄압하던 헤롯이 이제 기분이 나빴는지 이제 가이사랴로 내려갔고, 가이사랴에 있는 동안에 이제 가이사랴 그 이스라엘 위쪽으로 이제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지금의 레바논이 바로 이 두로와 시돈인데요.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이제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에서 양식을 수입해서 이제 먹고 살았는데, 만약에 헤롯 아그립바랑 사이가 안 좋아지면, 요즘도 그렇잖아요. 이제 곡물 같은 것을 가지고 수출 제한을 하거나 그러면은 수입해서 먹고 사는 나라들은 애를 먹죠. 그러니까 이 두로와 시돈이 이제 헤롯 아그립바가 뭔가 좀 이제 화가 나 있으니까 우리 좀 화해합시다 하고 제스처를 취했고, 그래서 헤롯 아그립바가 이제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연설을 하는 그런 일이 있게 됐습니다. 근데 헤롯 아그립바가 오늘 이제 말씀에 보면은 나를 택해서 이십일 절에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서 백성에게 연설했다 하는 이 짤막한 이 내용을 이제 그 유대 역사가가 있습니다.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기록한 역사책에 보면은 요 내용을 조금 상세하게 풀어놓았습니다. 헤롯 아그립바는 은으로 만든, 이제 금속이죠. 은으로 만든 왕의 복장을 입고 이제 백성들에게 연설을 하기 위해서 이제 단상에 섰다는 거죠. 단상에 섰을 때 그때 아침 일찍 서둘러서 이, 이 일을 했는데 마침 떠오르던 아침 해가 이제 헤롯 아그립바를 비췄다. 그래서 그 태양빛이 아그립바의 은으로 만든 옷에 비치니까 번쩍번쩍번쩍하고 이제 광채가 나고 있었다. 사람들이 아그립바를 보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사람이 아니라 신이다. 지금 신이 저곳에 내려왔다 라고 이제 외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중에는 이제 진짜 신기해서 이렇게 외치는 사람도 있고, 또 이제 일종의 아부를 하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그런 상황 가운데서 아그립바가 이제 갑자기 이제 그 요세푸스에 의하면은 복통을 일으키고 쓰러지고 죽었다. 오 일 정도를 앓다가 죽었다. 뭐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요. 성경은 그것을 이제 하나님이 치셨다. 이유는 뭐냐? 그가 신으로서의 영광을 다 가로챘기 때문에 벌레가 먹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병으로 죽게 하셨다라는 이야기로 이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헤롯은 그야말로 어처구니 없이 죽었죠. 그냥 급서했습니다. 급서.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이야기가 이십사 절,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흥왕하여 더 확산되어 퍼져나가고 있었더라. 계속 말씀드립니다. 어, 이제 복음이 유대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을 향해 나갈 때 이제 거기에는 땅끝의 개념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 공간적인 의미도 있고 지역적인, 그렇지만 사람들의 마음의 벽도 허물어야 되고, 게다가 이제 이런 정치적인 탄압까지도 이제 뚫고 땅끝을 향해 나가는 복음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이제 교회는 정치 권력으로부터 탄압을 받고 기존의 그 유대교 정치 종교인들에게 탄압을 받고 이런 큰 박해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으나, 그러나 세상에 참 별일은 다 벌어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복음은 여전히 땅끝을 향해 퍼져나가고 있더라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 전해주는 이 십이 장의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에, 세상에서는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복음을 확산되게 하시기 위해 일하고 계신다. 오늘도 일하고 계신다. 그래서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요, 하나님 일하는 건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많은 일들만 정말 커 보이죠. 이 일이 커 보이고 이 일이 더 힘있어 보이고 이 일이 더 중요해 보이고, 그렇지만 객관적으로 보면은 그런 수많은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계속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보는 그 바탕이 되는 것이 이제 믿음이죠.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세상에 이런저런 일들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역사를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요. 또 이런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 안목을 이제 영안이라고 그러죠. 영적인 눈. 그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이런 일들로 너무 좋아하지도 않고 너무 슬퍼하지도 않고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옥에서 풀려난 이후에 어딘가로 갔다라고 돼 있는데 그 어딘가가 또 어딘지 궁금해하는 이들은 열심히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베드로가 로마로 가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이들도 있는데 그것은 뭐 학자들의 추측에 불과하고 뭐 증거는 없습니다. 물론 그 뒤에 베드로가 로마에 나타났던 그런 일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어찌됐든 하나님께서 항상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우리 눈에는 세상의 일이 더 커 보이고 더 중요해 보이고 더 힘있어 보이고 그리고 더 다급해 보이지만, 그러나 그런 일들 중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는 그런 삶을 산다면 더 복되게 살 수 있겠죠. 뭐 어제 또 저는 잠시 이렇게 몇 군데를 우리 장로님 또 기독교연합회 임원들하고 좀 돌아보면서 참 다녀보니까 엄청난 영상으로 보던 것과는 또 다른 저, 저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이런 일들도 벌어지고 있지만 그러나 지금도 하나님은 이 땅을 구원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힘을 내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교회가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을 하시고 복음은 확산되어가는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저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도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우리의 믿음은 때로는 연약해 보이고 무기력해 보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구원에 일하시는 그 모든 것들은 이 땅의 일들을 뛰어넘어 존재하고 있고 지금도 하나님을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며 오늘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저희들은 여러 가지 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저희들의 기도 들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를 드리시고 여러분의 모든 소원들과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들, 당장은 우리 예천에 닥쳐온 이 자연재해, 그로 인한 슬픔 당한 이들, 복구를 위해서 힘쓰는 이들, 이런 여러 가지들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계속해서 기도하는 여름 행사, 교회 회복과 또 선교지, 또 아픈 분들에 대한 기도도 잊지 말고 해야 되겠죠. 이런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